안녕하세요. 예, 또 오래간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오늘 코로나십구 어제 확진자 아직 발표가 안 났는데 그저께 보니까 이제 어제 발표난 걸 보니까 거의 또 뭐 한 육백 명 정도까지 늘었더라고요. 단계를 영 점 오 단계를 내렸는데 아마 그 요번에 설 연휴 때 아, 이렇게 무증상자들에 의해서 어, 많은 분들이 또 감염이 된 것 같습니다. 좀 안타깝습니다. 빨리 이 코로나십구가 빨리 종식돼서 일상생활로 돌아가야 되는데 조금만 늦추면은 또 막 확산되고, 예. 조금 또 조이면은 또 많은 분들이 또 어려움을 겪고, 아, 이거 참 어찌 할 바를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은 코로나십구 그 방역수칙에 관해서 좀 자세하게 몇 가지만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에 보면 특별 조치죠. 예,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라는 게 있습니다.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자, 여기서 오 인 이상은 몇 명이죠? 오 인 이상. 다섯 명부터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네 명까지만. 예. 미만. 미만과 이상은 다릅니다. 예. 그래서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예, 이렇게 했는데 이걸 다섯 명까지는 되는 걸로 생각하시는 분도 많은데 아닙니다. 다섯 명 안 되는 겁니다. 예. 네 명까지만. 그것도 네 명이서 모여서 뭐 술 마시고 커피 마시고 뭐 밥 먹어라 이런 뜻이 아니고요. 최소한의 어떤 조치를 취해 놓은 거잖아요. 가능한 한 모이지 않는 게 이제 좋은 겁니다. 근데 이제 엊그저께 제 지인, 음, 패친이죠. 페이스북을 한번 봤는데 어디 뭐 차 타고 조금 나가신 것 같아요. 눈이 왔었죠, 아마. 예. 어, 이렇게 친구분 여섯 명이서 같이 합니다. 예. 여섯 명이서 가서 카페에서, 어, 뭐 차도 마시고 뭐 식사도 하신 것 같아요. 뭐 그 유튜브에, 아, 유튜브가 아니고 페이스북에 이렇게 사진을 올리셨더라고요. 예, 우린 여섯 명이 갔는데, 어, 사회적 거리를 두라고 그래서 세 명씩 앉았다. 예, 이런 내용도 이제 올렸어요. 그리고 단체 사진을 찍으셨더라고요. 이렇게 여섯 명이서. 네. 그래서 그 내용 보니까, 아, 카페는 뭐 한 시간 반 이상 머무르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한 시간 반 동안 뭐 차 마시고, 뭐 보니까 사진 보니까 또 음식도 있어요. 음식점을 또 가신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걱정되는 마음에 이렇게 댓글을 달았습니다. 네.
이게 이 사적 모임은 오 인 이상 금지, 예, 네 명까지만 되는 건데 여섯 명이 가셨다고 글도 올리고, 어, 또 사진도 찍고, 어, 어, 이렇게 올리신 거는 이건 잘못된 거니까 그냥 추억으로만 간직하세요. 이미 뭐 벌어진 건데 어떡합니까? 음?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추억으로만 간직하십시오. 잘못하면은 그 식당, 그 카페에 피해를 줄 수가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댓글을 정중하게 달았어요. 그랬더니 답글이 왔습니다. 거리두기는 했는데요. 어, 이렇게 답장이 왔어요. 그래서 또 제가 댓글을 계속 달면은 이거 뭐 싸우자는 얘기 같아갖고 그냥 하트 하나 딱 올려드렸어요. 하트. 네. 아, 이거 잘못 생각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여섯 명이 갔는데 거기서 어, 여섯 명은 안 된다고 하니까 야, 세 명은 요 테이블에 앉아. 우린 세 명이 요 테이블에 앉을게. 네. 근데 거기다 이제 글로 여섯 명이 갔다. 그리고 단체 사진도 여섯 명이 같이 찍으셨더라고요. 예. 뭐 식사하는 모습을. 자, 요즘 그 뭐죠? 코파라치? 예. 코파라치가 많답니다. 예. 뭐 음식점이고 어디고 뭐 길거리고 마스크 안 쓰는 사람들, 음식점에서 사 인 이상 모여가지고, 어? 음식 드시는 분들 뭐 이런 거 막 사진 찍어서 올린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그렇지 않아도 엄청 힘든데, 자영업자들이, 소상공인들이 엄청 힘든데, 물론 그분들이 그거 뭐 차 한 잔 팔려고 또 음식 한 그릇 더 팔려고 뭐 다섯 명, 여섯 명 받았겠어요? 아니겠죠. 만약에 이게 그 페이스북에 올렸기 때문에 확실한 증거물이 나온 거잖아요. 이걸 누가 이를 제기해가지고 이거를 캡처해가지고 만약에 신고를 했다, 당국에. 그럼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요. 물론 가신 분들은 일 인당 십만 원 이하의 어떤 뭐 과태료를 내시는 걸로 끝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사업자, 그 매장은 최고 삼백만 원까지의 과태료를 내야 되고요. 잘못하면은 영업 정지됩니다. 또 요즘 이 점 오 단계에서 이 단계로 내려주면서 원 스트라이크 제도를 지금 실시하잖아요. 한 번 걸리면은 문 닫아야 됩니다. 네. 이거 얼마나 큰 피해를 주는 겁니까? 우리가 차 한 잔 마시기 위해서, 물론 뭐 그 돈 때문에 그렇다기보다도 이 코로나십구를 종식시키기 위한 그런 수칙인데, 그 수칙을 잘 지켜줘야 되는 게 원칙이지만, 만약 이런 경우에 그, 그 어떡합니까? 응? 누가 그거 딱 캡처해서 올리면은 어쩔 수 없어요. 당국 입장에서는 증거물이 있기 때문에 지도 나갈 수밖에 없지요. 어, 이런 게 왔는데 이게 사실이냐? 뭐 씨씨티비 돌려보고 사실이다.
과태료 삼백만 원. 그분들 찾아내서 일 인당 십만 원. 네. 그러니까 원 스트라이크 제도를 실시한다고 그랬으니까 뭐 영업정지 뭐 십 일, 십오 일, 한 달. 아, 이거는 큰일 날 일이에요. 절대 안 됩니다. 네. 열 명이서 가가지고 네 명, 네 명, 두 명 따로 앉는다? 물론 내가 어느 식당이나 카페에서 두세 명이 이렇게, 응? 만나고 있는데, 아, 뭐 한 동네니까 아는 사람이 올 수가 있잖아요. 근데 아는 사람이 몇 명이 왔어요. 아는 척 할 수 있죠. 네. 같이 온 건 아니잖아요. 인사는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그 자리에 가서 동석을 한다든지, 아니면 거기 가서 뭐 술을 따라 준다든지, 아니면 음식을 같이, 응? 나눠 먹으면서 왔다 갔다 한다든지, 이거 안 됩니다. 음. 내가 두세 명이서 와 있는데 아는 사람이 옆 테이블에 몇 명이 두세 명이 올 수 있지요. 하지만 자리를 이동한다거나 아니면은 음식을 같이 나눈다거나, 어, 이래서도 안 되는 겁니다. 네. 결국 모르겠습니다. 이걸 모르고 그렇게 가셨고 또 몰랐기 때문에 페이스북에다가 자, 이렇게 막 올리셨겠지요. 예. 하지만 이거는 몰랐다는 것만으로 넘어갈 수는 없는 일이잖아요. 예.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예. 많은 분들을 피해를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아시겠죠? 거리두기 이 미터 거리두기 띄워서 내가 앉았다? 어, 이거 아무 소용 없습니다. 애초에 우리가 모임을 다섯 명 이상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예, 절대 안 됩니다. 내 집에서도 안 되는데, 음, 그런 매장에서. 요즘은 뭐 이제 가족, 음, 친족에 한해서는 오 인 이상 금지를 이제 풀어놨죠. 예. 아, 하여튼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이거, 이거 어디서 봤더라? 어, 뭐 인터넷에서 본 것 같은데, 아니 예식장이나 장례식장은 막 백 명, 저 뭐 지방 같은 경우는 삼백 명, 오백 명인가요? 아, 이렇게 허용을 하면서 왜 음식점이나 카페나 이런 데는, 술집이나 이런 데는 오 인 이상 금지냐? 뭔가 잘못된 거 아니냐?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도 이해를 잘못하신 겁니다. 이해를. 만약에 예식장에 뭐 백 명, 삼백 명까지 허용한다고 쳐요. 근데 내 친구들 여섯 명, 일곱 명이서 우르르 가서 한 테이블에 앉아서 식사를 한다. 이건 안 되는 겁니다. 안 되는 거예요. 사적 모임은. 다만, 자, 보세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한 오백 평, 뭐 예식장 같은 경우는 엄청 크잖아요. 막 오백 평, 천 평 막 이렇게 되잖아요. 예, 근데 어느 식당이 오백 평, 천 평 되는 식당이 있다고 쳐요. 네 명만 식사를 하나요? 아니죠. 어, 우리 모임 세 명, 저쪽 모임 네 명, 저쪽 모임 뭐 네 명 해갖고, 아니 뭐 백 명이 될 수도 있죠. 그렇게 큰 식당이라면은. 예.
그런 의미입니다. 왜 예식장은 백 명, 삼백 명 되면서 왜 일반 식당은 다섯 명 이상 안 되냐? 예, 이건 잘못 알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해를 잘 못하신 겁니다. 예, 사적 모임. 예식장도 내가 사적 모임으로 가서 어, 오 인 이상 가면 안 되는 거죠. 근데 모르는 사람들이잖아요. 또 갔는데 아는 사람이 올 수도 있죠. 예, 하지만 가, 같이 자리는 같이 못하는 거고요. 거리 두기는 확실히 해야 되고, 이런 의미, 의미입니다. 왜 뭐 예식장, 장례식장은 되고 왜 식당은 안 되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건 이해를 좀 잘못하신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어, 어, 인터넷에서 요즘 졸업 시즌이잖아요. 예. 진짜 그 학생들이 음, 이 국가 이 방역 수칙을 잘 지키려고 어, 문의도 했어요. 아주 참 이렇게 현명한 학생인 겁니다. 예. 그런 것까지는 생각했다는 거는 어, 박수 쳐줄만 해요. 자, 내 친한 친구들이 다섯 명 이상 있는데 그래도 이 평생에 한 번 있는 이, 이 대학 졸업식에 사진을 좀 같이 찍고 싶다. 음. 근데 사진을 찍으면 이제 기록이 남을 거 아닙니까? 다섯 명, 일곱 명, 막 열 명. 이거 해도 됩니까? 라고 이제 문의를 했어요. 방역 당국에. 예. 근데 답이 어떻게 왔느, 왔느냐면은, 아, 졸업식에 사진 찍는 거에 대해서는 사적 모임으로 볼 수 없다. 가능합니다. 네. 마스크 벗고 사진 찍어도 된다. 네. 오 명 이상. 다만 마스크를 벗었기 때문에 대화는 하지 말아야죠. 대화는 하지 말고 기념 촬영만 찍고 바로 마스크 쓰고, 그 이후에 그 오 명 이상이 또 이 차 뒤풀이 식당이나 카페나 가서는 안 됩니다. 촬영만 가능한 거예요. 촬영만. 네. 촬영 때 마스크 벗어도 됩니다. 네. 아주 이제 세밀하게 그런 것까지는 생각했다는 거는 참 이거는 음, 박수 쳐줄만 해요. 네. 아무 생각 없었으면 그런 거 질문했겠습니까? 그냥 막 했겠지요. 예, 그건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제사 차 재난지원금 이제 얘기가 나오는데, 뭐 삼월부터 지급을 해주겠다. 선별적 지급, 소상공인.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생각했던 거하고는 약간 틀린 것 같아요. 저는 소상공인들 중에서도 실질적으로 피해본 사람, 왜 그러냐면 소상공인 중에서도 득을 보신, 뭐 득이라기보다도 그렇게 그 피해를 보지 않으신 분도 일부 있어요. 예. 제가 어느 식당 갔더니, 아, 우리는 코로나십구하고 관련 없습니다. 매출이 줄지 않았습니다.
또는 오히려 매출이 늘은 그런 업장도 있어요. 예. 업장에 따라서 같은 소상공인이고 같은 식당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실질적으로 피해본 그 소상공인들을 선별해서 많은 지원금을 주자라고 이렇게 제가 의견을 냈는데, 어쨌든 선별 지급은 한다고 합니다. 근데 선별 지급에 있어서 아마 업종별 선별 지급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더 많은 확대해서 많은 지원을 해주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는데, 여기서 또 이제 그 뭡니까? 전 정치 얘기를 하고 싶진 않은데, 또 어느 쪽에서는 음? 지금 이제 뭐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가 있잖아요. 보궐선거가. 아, 뭐 선거용이냐? 음. 뭐 돈으로 뭐 표를 살려고 하는 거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지금 때가 어느 때입니까? 예. 돈 몇 푼 준다고 그 사람 찍습니까? 예. 자유당 시절 때 고무신 한 짝, 라면 한 봉지 주니까 가서 표 찍어줬지요. 지금이 그럴 때입니까? 아니잖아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특히 소상공인들이 엄청 힘들어 하는데, 자, 이거를 지원해 준다고 했더니 선심성이다, 선거용이다, 돈 주고 표를 살려고 하는 거다. 그거 어떡하라는 겁니까? 도와주지 말라는 겁니까? 아니, 코로나가, 코로나십구가 뭐 이렇게 작년부터 시작돼갖고 지금 막 엄청 피해를 보고 있는데, 아니, 보궐선거가 어, 사월 달에 있나요? 네. 그때 꼈을 뿐인데, 그럼 뭐 일을 하지 말라는 건가? 그러면 또 이렇게 나올 겁니다. 보궐선거 이후에 그럼 지급해주겠다라고 하면은 이제 또 대선이 있잖아요. 네. 아, 이것도 뭐 대선 선거용이냐? 응? 돈으로 표를 살려고 그러냐? 이거 아닙니다. 지금 그럴 때가 아니잖아요. 응? 아니, 서로 여야가 합쳐서 실제로 피해본 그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뭔가 좀 도와주려고 노력을 해야지. 이거 뭐, 이거 뭡니까? 이거 도와주지 말라는 겁니까? 이거 뭡니까? 응? 툭하면 뭐 선거용이냐? 응? 툭하면 뭐 정치적 싸움. 아, 이 지겹습니다. 아, 짜증납니다. 제발 좀 그러지 마시고 합심해서 그보다 더 좋은 의견을 좀 제출해야지. 예? 무슨 뭐 돈 주고 표를 산 우리 국민 우롱하는 겁니다. 오히려 그게 우리가 그거 그 돈 몇 푼에 응?
표 찍어줍니까? 우리 지금 우리 국민을 지금 이천이십일 년 이 시대에 우리 국민성을 어떻게 보고 그런 막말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국민을 우습게 하지 마십시오. 예. 하여튼, 예. 실질적으로, 예. 진짜 어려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려운 피해본 많은 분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뭐 아홉 시에서 열 시까지 했는데 뭐 조금, 아, 좀 숨통은 트였다 이런 분들이 많은데, 예, 하여튼 중요한 건 이겁니다. 코로나십구를 종식시키기 위한, 아, 이런 대책이다. 예, 그렇게만, 어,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종교를, 특히 기독교 신앙인들은 어제가 이제 재수일이라고 해가지고, 어, 사순시기가 시작됩니다. 사순시기. 뭐 여기서 여기 뭐 종교적인 얘기를 길게 하진 않을게요. 사순시기가 뭐라는 것도 뭐 아시는 분들은 이제 알죠. 예. 기독교 신자라면은. 그래서 요 사순시기에 많은 분들이, 아, 나는 담배를 끊어야 되겠다. 예수님의 그 고통을 생각하면서 담배를 끊어야 되겠다. 술을 끊어야 되겠다. 뭐, 뭐를 하지 않겠다. 뭐, 요런 다짐들을 많이 합니다. 예. 새해 다짐하듯이 요, 요, 기독교인들은 요 재수일 날, 사순시기가 시작되는 날 막 다짐을 합니다. 어떤 분들은 뭐 수염도 안 깎고요. 사십 일 동안 머리도 안 깎고. 예. 어떤 내가 생각한 뭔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그 예수님의 그 고통을 조금이라도 제가 한번 피부로 느껴보겠다, 뭐 이런 거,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내가 안 하겠다, 뭐 이런 거죠. 절제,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그것도 뭐 나쁜 거는 아닙니다. 예. 나쁜 방법은 아닌데, 음, 이왕이면은 이렇게 생각을 좀 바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내가 뭐뭐를 하지 않겠다. 담배를 끊겠다. 담배 끊는 건 뭐 내 건강을 위해서 끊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의 고통을 생각하면서 내가 하, 막 인내 뭐 하면서 담배를 끊겠다? 아니잖아요. 예. 담배 끊으면 내가, 나 건강해지는 거, 나 좋으라고 하는 거고. 뭐 술 끊는다? 술도 뭐 결국은 내 건강 좋아지는 거잖아요. 그것보다도 뭐뭐를 하지 않겠다라기보다도 뭐뭐를 하겠다라고 한번 바꿔보세요. 뭐뭐를 하겠다. 예. 이 사십 일 동안 나는 이웃을 위해서 뭐를 하겠다. 예. 나는 이 사십 일 동안 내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어, 내 몸같이 생각하는 내 이웃을 위해서 뭐뭐를 하겠다. 예. 이렇게 한번 생각을 바꿔보세요. 방법은 많습니다. 예. 지금 우리 그 카톨릭에서는 사순 시기에 그 사순 저금통이라는 게 있습니다. 사십 일 동안 제가 단식하고 금식을 했을 때, 예, 금육했을 때, 단식하면서 이제 좀 아끼는 돈이 있잖아요. 제가 하루에 뭐, 아, 오늘 점심을 예를 들어 오천 원짜리 먹는다. 그러면 오늘은 내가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내가 오늘 점심을 금식을 하겠다. 예. 딱 그러면 오천 원 벌었잖아요. 예, 오천 원을 이거 모아놨다가, 예, 나중에, 예, 부활절 때 갖다 냅니다. 그러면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쓰여지는 거예요. 예. 전 세계에 있는 카톨릭 신자입니다. 우리나라만 하는 게 아니고 전 세계 카톨릭 신자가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금식과 단식도 의미 있는 금식과 단식이 돼야 돼요. 그냥 뭐, 아, 금식하라고 그랬어. 단식하라고 그랬어. 아, 금육, 고기 먹지 말라고 그랬어. 먹고 싶어 죽겠는데 그냥 억지로 막 참아요. 그걸로 끝났어요. 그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렇게 하라고 금식, 단식, 금육을 만들어 놓은 게 아니에요. 네. 이웃을 생각하는 마음, 하느님을 생각하는 마음, 예수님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내가 오늘 한 끼 금식, 또 뭐 하루 동안 단식, 또 금요일날 먹고 싶은 소고기 금육 안 먹겠다. 하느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그럼 그렇게 해서 이렇게 제가 아낀 게 있잖아요. 금전적으로. 이것을 실제로 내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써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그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단순히 뭐, 아, 나 뭐, 아, 나 오늘 한 끼 굶었어. 어, 아, 나 단식 했어. 이건 의미가 없습니다. 예. 그럴 바에는 그냥 드시고 싶은 거 다 드시고 막 드셔도 됩니다. 예. 그래서 그 의미를 잘 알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저도 이제 어제부터 시작된 이 사순 시기에 제 마음속으로 아, 사십 일 동안, 뭐 평상시에 계속 해야 되지만 특히 더 사십 일 동안은 내 이웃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어, 생각해보고 어, 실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날씨 많이 추워졌죠. 며칠 푹 하다가 그저께서부터 막 영하, 어, 어제는 막 십 도, 오늘도 뭐 한 영하, 음, 한 육, 칠 도 되는 것 같아요. 내일까지는 춥다는데 하여튼 건강 유의하시고요. 하여튼 지금의 우리가 모두가 동참해서, 어, 해결해야 될 거 코로나십구입니다. 예, 코로나십구 국가 방역 지침에 꼭 따라주시고요. 좀 이해 안 되시는 거 있으면은 언제든지 전화하셔갖고 방역 당국에 문의하세요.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예. 알고 그러시면 진짜 나쁜 사람이지만 모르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문의하셔서 잘, 음, 우리가 코로나십구를 빨리 이겨내서 종식시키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예, 정말 나도 소중하지만 나와 함께 생활하는 내 이웃도 엄청 소중하다. 내 이웃이 없으면은 저도 없습니다. 저 혼자 살아갈 수 없어요. 그래서 내 이웃을 어, 사랑하는 마음 올 한 해 많이 그 실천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